성경 말씀이 기록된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성경 말씀을 접할 그 모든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 이유는 왜일까요? 아시죠? 신앙은 단순할수록 하나님의 축복 안에 거하게 됩니다. 단순한 신앙 이야기 단신목회 전태근 목사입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는요, 농사를 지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농사가 최고였어요. 그 조금 자라면서는요, 기술을 배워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자동차 기술만 배우면 먹고 사는데 지장 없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컴퓨터 기술만 있으면은 먹고 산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 정보 싸움입니다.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세상에서 대접받는 시대입니다. 이와 같이 시대에 따라서, 그 시대에 따라서 삶은 변화가 됩니다. 그런데요, 다이아몬드나 금이 값어치가 있는 것은 왜 그럴까요? 농사 질 때도 다이아몬드나 금은 값어치가 있었어요. 기술을 요할 때도 다이아몬드나 금은 값어치가 있습니다. 지금 아무리 정보화 시대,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대우받는다는 이 시대에도요, 다이아몬드나 금은 여전히 값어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변함이 없기 때문이에요. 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존재 가치, 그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겁니다. 변한다는 것은 값어치가 없다는 겁니다. 문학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시대에 따라서, 그 환경에 따라서 내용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100년 전에 읽었던 소설책이 지금 읽어보면 안 맞아요. 그 당시만 상상하게 돼요. 정말 명작은 변함이 없는 그런 글들이 명작이라고 합니다. 세월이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 세월이 지나도 변함없이 동일한 것이 값어치가 있고 그것이 진리입니다. 성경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성경 말씀이 기록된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이 말씀이 우리들의 삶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성경 말씀을 접할 그 모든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 이유는 왜일까요? 그 이유는 이 말씀에, 이 성경 말씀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변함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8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죽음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하여, 우리를 영원한 천국 백성 만들기 위하여, 십자가 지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던 2000년 전의 그 예수 그리스도나 지금의 그 예수 그리스도나 앞으로 올 세대들이 알 그 예수 그리스도는 동일하다는 거예요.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이 진리라는 겁니다. 성경 말씀은 변함이 없어요. 변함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진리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단순할수록 하나님의 축복에 거합니다. 변함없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이 성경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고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대로 행할 때 우리들은 진리 안에 거할 수가 있고 축복의 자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토록 동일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대로 행하여 축복의 통로 안에 거하는 거룩하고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